한국의 트로트 무대에서 별들이 빛나는 가운데 미스트롯 시즌 1은 수많은 재능 있는 참가자들이 경쟁하는 치열한 전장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경쟁 속에서 본선에 오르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성취이지만 그 중에서도 눈에 띄는 것은 더욱 어려운 일이죠. 이는 미스트롯의 시청률 상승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그들의 노래를 평가하는 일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음정이나 박자의 문제가 아닌 그들이 전달하는 감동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모든 가수는 자신의 노래에 완벽을 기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가수들이 더 나은 무대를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지만 결과는 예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무대 위의 의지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관객에게 전달되는 감동입니다. 수많은 가수 중에서 진정으로 감동을 주는 이는 드뭅니다. 이는 노래가 단순히 기술적인 면보다 더 깊은 감정의 전달이 중요함을 의미합니다. 노래하는 가수의 내면 세계와 그들이 겪는 정신적 고통, 슬픔, 그리고 그 과정에서 표현되는 방식이 관건입니다. 빈예서 양의 노래에는 슬픔, 그리움, 상실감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공허와 허무, 슬픔을 담고 있어 슬픈 노래를 듣고 있지 않아도 마음이 울컥하게 만듭니다. 빈예서 양이 미스트롯 시즌 3에서 어떤 결과를 얻든 그녀의 재능과 가치는 이미 증명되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한국인의 깊은 감정과 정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간과할 수 없는 타고난 재능과 감성의 발현입니다. 빈예서 양은 2012년 경남 진주에서 태어나 현재 가람초등학교에 재학 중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다양한 무대에서 수상 경력을 쌓으며 노래에 대한 깊은 이해와 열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즌 3에 출연하여 그녀가 부른 모정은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빈예서 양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겪어야 했던 가족의 이혼과 그로 인한 내면의 아픔까지 담고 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현재 싱글 daddy로 빈예서 양을 키우며 가족의 사랑을 다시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빈예서 양의 노래는 단순히 기술적인 면이 아닌 그녀의 삶과 감정이 녹아있는 예술 작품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3에서 빈예서 양의 활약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가수로 성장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전통을 사랑하며 송가인 같은 가수가 되고 싶다는 그녀의 꿈이 현실이 되길 바랍니다. 빈예서 양의 앞날에 무한한 가능성이 기대됩니다. 빈예서의 꿈, 트로트 가수가 되어 가족을 돌보고 싶어요. 그는 트로트 가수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그는 자신의 노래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의 꿈은 단순히 가수가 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빈예서에게 있어 음악은 가족을 위한 사랑과 헌신의 수단이기도 합니다. 저는 트로트 가수가 되어 할머니와 부모님을 도와드리고 싶어요. 제가 많은 돈을 벌게 된다면 예전처럼 부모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아름다운 집을 지을 거예요.
빈예서의 이런 꿈은 단지 성공을 통해 얻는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섭니다. 그는 가족과의 소중한 추억과 함께했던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하며 그런 행복을 다시 한번 가족에게 선물하고 싶어합니다. 이는 빈예서가 가진 깊은 가족 사랑과 헌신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빈예서는 현재 자신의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앞으로 그가 펼칠 활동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꿈이 실현되어 가족 모두가 예전처럼 다시 한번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빈예서의 음악 여정이 가족에 대한 사랑으로 가득 찬 따뜻한 이야기로 계속 이어지길 기대합니다.